모든 사람의 내면에는 깨어나기 위해 몸부림치는 세계가 있습니다. 20세기 독일의 작가 헤르만 헤세는 그의 소설 데미안을 통해 우리 모두가 가진 그 내면의 세계로 독자를 초대합니다. 에밀 싱클레어, 평범한 소년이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진실을 찾아 나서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의 여정은 전통적 기독교 세계관이 지배하는 안전한 집을 떠나 낯설고 혼란스러운 세계로 들어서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싱클레어의 세계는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부모님의 집으로 대표되는 밝고 안전한 세계, 다른 하나는 어둡고 금지된 세계였죠. 그러나 이 단순한 이분법은 싱클레어가 데미안을 만나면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데미안, 이 수수께끼 같은 소년은 싱클레어에게 성경 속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들려줍니다. 카인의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해봐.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가 정말 악한 존재였을까? 아니면 그저 다른 사람들보다 강했고 두려움이 없었기에 그들이 감히 접근하지 못했던 건 아닐까? 전통적인 기독교에서 카인은 형제를 살해한 죄인이지만 데미안의 해석에서 카인은 깨어난 자, 독립적 사고를 가진 인물로 변모합니다. 카인의 표적은 더 이상 수치의 상징이 아니라 사회의 통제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영혼의 증표가 됩니다. 싱클레어, 넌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지 말고 스스로 성경을 해석해봐야 해. 교회나 사회가 네게 강요하는 도덕은 네 본질을 억압할 뿐이야. 데미안의 이 말은 헤세가 인본주의적 사상을 강조하며 기독교의 집단적 권위를 거부하는 태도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싱클레어의 여정은 피스토리우스라는 또 다른 멘토를 만나면서 더욱 깊어집니다. 그는 싱클레어에게 아브락사스라는 고대 신화 속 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아브락사스는 선과 악, 신성과 악마성을 모두 포용하는 신이야. 그는 금지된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 아브락사스는 기독교의 이분법적 세계관을 완전히 뒤집는 개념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선과 악이 분리되어 있고 인간은 선을 추구하며 악을 멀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브락사스는 이 두 요소가 모두 인간 내면에 공존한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로 묘사되는 아브락사스는 헤세가 종교의 경직된 교리 대신 개인의 영적 탐구를 중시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데미안에서 가장 강력한 상징 중 하나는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는 구절입니다. 이 알은 싱클레어가 처음 속했던 기독교적 가치관이나 사회적 규범을 의미합니다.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해야 한다는 문장은 기존 신앙 체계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찾아야 함을 암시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얻지만 데미안에서는 알을 깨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이는 외부적 권위나 교리가 아닌 내면적 성찰을 통한 자아 발견을 강조하는 실존주의적 관점을 보여줍니다. 데미안과 피스토리우스는 기도와 규칙의 메인 신앙을 비판하며 맹목적 순종 대신 개인의 직관과 경험을 신뢰할 것을 가르칩니다. 싱클레어는 점차 교회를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집단으로 인식하게 되고 자신만의 영적 여정을 찾아 나섭니다. 일부 독자들은 데미안을 완전한 반기독교적 작품이 아닌 진정한 신앙을 찾는 여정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대신 내면의 신성을 발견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헤세의 데미안은 기독교 상징을 비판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종교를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종교의 틀을 넘어선 자아 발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기독교가 절대적 신앙과 교회의 권위를 중시한다면 데미안은 내면의 신성 탐구와 개인의 직관적 진실을 추구합니다. 소설의 마지막에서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말합니다. 날 필요로 할 때면 너는 더 이상 밖에서 날 찾지 않을 거야. 내 안에서 날 찾게 될 테니까. 이 구절은 진정한 영적 성장이란 외부의 권위나 인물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서 찾아야 함을 암시합니다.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은 현대 독자들에게도 여전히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종교는 종종 답을 제시하지만 데미안은 우리에게 더 깊은 질문을 하도록 이끕니다. 그리고 그 질문 속에서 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알을 깨고 나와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알을 깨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는 용기, 그것이 바로 헤르만 헤세가 데미안을 통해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아닐까요?